CU 차비 선수입니다. 최대 오버롤 146, 급여 29, 국하고요. 속력과 속력, 황금 스탯, 슛파워 중거리 슛이 141에 143, 짧은 패스가 153으로 패스마스터 달려있고요. 시야 크로스가 149에 148, 커브 149에 예리한 감아차기, 드리블 볼 컨트롤 148에 153, 테크니컬 드리블러, 민첩 밸런스 149에 151, 침착성이 152, 두 개의 심장 달아주셨고 218조 충분히 구매해서 사용해볼 만한 스탯을 가지고 있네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중앙 미드필더로 170cm의 키에 힘과 운동 능력은 부족했지만 정확한 패스와 뛰어난 keeping력으로 유명했다. 2000년대 후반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로 꼽혔으며 이니에스타와 함께 바르셀로나의 중원을 책임졌다. 바르셀로나의 패스 중심 축구 스타일을 잘 구현해 높은 패스 성공률을 기록, 패스마스터라는 별명을 얻었다. 장점은 볼 keeping 패스, 전술 이해도라는 삼박자였다. 당대 최고의 축구 지능을 가진 선수로 평가받는다.